갑자기 문자가 딱 내려오더라고요.
지피 올린다고.
예.
야, 근데 그건 너무 심했네. 뭐 한 달에 만 원꼴로 계속 올리면,
아니. 말이 되는 소리를 해! 그쵸. 근데 이게 요번 달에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내년 되면 또 만 원 올릴 거 아니에요. 또 내후년에 또 만 원. 나중으로 보면은.
아니 빚을 내서라도 네 명이 내 남바 사야 돼요. 사야 돼요. 그 연에 얼마입니까? 요게 이제 다 이전 끝나서 나온 거예요. 요렇게 나오면 이런 넘버랑 이거 이제 장착해서 출고를 저희가 이제 해야 되는데, 이전된 등록증이랑 본인 명의 이제 경기 넘버로 찍혀서 화물 운송 허가증 이렇게 본인 명의로 나와요.
아, 예. 근데 이거 화성시로 적혀 있어요?
등록은 경기권 어디다 해도 관계는 없어요.
아,
등록할 때는 요거 두 개 들고 사업자는 기존 요 자격증명까지 다 같이 만들어서 나와요. 하도 지금 사업자 있잖아요.
예.
그거를 그대로 사용하실 거예요? 아니면 신규로 만들 거예요?
그게 서울로 돼 있어갖고
변경해서 그대로 쓰시면 돼요. 정정해서. 그거 다 되면 사업자 등록증, 자동차 등록증, 그 다음에 사업자 허가증 세 개 들고 콜센터 재등재해야죠. 어플 까는 거. 그 다음에 또 하나 또 할 거 있잖아요. 기존 유류카드에서 전화해서 내가 변경이 됐다.
혹시 예.
요거 서류 다시 보내주고 변경해서 쓰시면 돼요.
아,
육성재.
딱 그것만 하시는 거예요? 그럼 남는 시간에는
아, 원래 투잡을 했는데 우리 우유 납품했거든요, 새벽에.
네. 아, 아, 우유 납품.
예.
네.
거기 지금 못 하고 있으니까 올 삼월 달에 이제 초등학생들 등교를 많이 하면은 다시 또 재개할 수 있으니까 그때 또
음.
디젤트럭.
허가 나면 넘버 달린 차 통으로 사장님 명의로 이전하고, 그 매도용 이 번 인감 있죠.
예. 예.
그거 제가 인적사항 진행 과정에서 알려드릴 거예요.
예.
그거 하나 떼서 빠른 등기로 보내주시면 돼요. 빠르면 얼마 명절 바로 끝나고 월요일은 일정 잡기가 좀 애롭고, 미리, 미리 여직원이 전화 갈 거예요.
그 사,
잔금은 요렇게 보면 경북 문경, 경기도 시흥, 서울 강동구, 충남 서산 다 같은 양식이에요.
예.
그건 뭐 조작할 수가 없으니까.
예.
접수 날짜가 요렇게 찍혀요. 언제 접수됐는지, 허가 떨어진 날짜가 찍힙니다.
예.
허가 떨어졌다고 끝이 아니에요. 요때부터 달린 차 이전하고 대폐차 공문 떼고 협회 가입하고 그렇게 진행할 거예요. 요 접수증이 나오면 잔금을 송금해 주셔야 돼요.
예.
인감이 맞는지 확인을 꼭 해야 돼요. 틀린 경우도 있어요. 얼마 전에 뭐 영상에도 올라왔어요. 도장을 잘못 가져와서 아마 다 접수 진행해놓고 명절 세면 바로 등록할 거다. 그렇게 막 혹시나 물어보면 그렇게 얘기하시면 돼요.
예. 예. 예.
넘버는 사시는 거는 운수에서 다 알겠네요.
예.
이거 자동차 검사.
조금 더 일찍 샀으면 좋았는데 넘버.
그쵸.
지금 뭐 많이 오른 가격. 근데도 그나마 중간 조금, 아니, 거의 다 올라왔구나. 최고치보다는 좀 덜한데 제 예상컨대는 넘어섭니다. 정확해.
갑자기 문자가 딱 내려오더라고요.
지피 올린다고.
예.
야, 근데 그건 너무 심했네. 뭐 한 달에 만 원꼴로 계속 올리면,
아니, 그쵸. 근데 이게 요번 달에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내년 되면 또 만 원 올릴 거 아니에요. 또 내후년에 또 만 원. 나중에 보면은
아니 빚을 내서라도 네 명이 내 남바 사야 돼요.
그쵸.
사야 돼요. 그 연에 얼마입니까? 그럼 거의 삼백 돈 들어가는 건데 삼 년만 해도 돈 천만 원이에요. 맞잖아요.
그쵸.
이제는 마음 편하잖아요. 내 남바고 언제든지 할 수 있고, 그 일만 아니더라도 밖에서 뭐 콜 받아서라도 할 수 있고, 내 마음대로 이제 할 수 있잖아요.